자, 이 쿼터 시작.
어디서 공. 오, 이거 편하다. 오, 약간 이필 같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 목소리 다 녹음되잖아.
아, 그래요? 아이, 박남정 씨, 씨, 패스미스 나오고 있어.
해설해도 되겠는데?
어, 해설해야 되겠어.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가양 레포츠센터 캐스터 주현석, 해설의
김현철입니다.
아, 빨간색 팀 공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어, 압박 좋습니다. 밟아! 밟아! 아, 압박을 풀어나오는 구피엠. 지금입니다. 아, 얘도 역시 노련합니다. 구피엠. 어, 우리 대건이 당황하지 않습니다.
다시 달라고 해!
아, 우리 현석 형님.
아, 태영이가 달라고 안 해.
아, 역시 조율맨. 신발끈 묶고 있습니다. 이제 신발끈 묶고 뭐합니까? 짜세가 안 돼 있으면 짜세가.
아, 이 코치 올라왔다. 거기서 코치해.
아, 빌더 좁습니다. 실수하면 안 됩니다.
달라고 해! 대건아, 달라고 해!
살짝 위험합니다.
오케이, 앞에 병훈이! 앞에를 안 본다. 어우, 존나 위험하다.
드디어 빌드업 실수가 나왔습니다. 미드에서 밀리면 끝나는 겁니다. 미들 많이 띄워줘야 됩니다. 각 잡아줘야 됩니다. 이걸 확대하면서 보니까, 응, 확대하면서 보니까 뭔가 재밌는데?
응? 확대해야 되잖아. 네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잘 보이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응?
패스, 와, 패스가 그래도 구피엠이 좀 중간까지 잘 들어오는데 항상 좀 마무리가 참 안 되는 것 같아. 옛날에 마무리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지금 없어졌어.
중앙 미드 플레이는 좋은데 마무리가
예전에 그
잘하는 애가 있었나?
어, 기가 막힌 한 명 있었잖아. 뒷공간 타는 새끼.
다행히 여기 사이드 빠른 사람이 없어서 편해.
<laughs>
엄청 편해.
이야, 이거 따라가네 이게. 병원이 어우.
대건이가 얼었다. 자세만 봐도 얼어.
<laughs> 카메라맨이 생각해보니까 이피엘 카메라맨들이 축구를 좀 잘할 것 같아. 패스 대충 길을 보이니까.
아마 그 사람들 다 자기가 찍는 영역이 있을걸? 워낙 많으니까.
그 사람 기가 막히게 따라가잖아. 딱 따라가가지고.
난 더 대단한 게 전환하는 게 신기해. 카메라 전환은 적재적소에 딱 어디 있는 카메라로.
음.
아, 파울은 아니었지만. 자꾸 절로만 간다, 그냥. 왼쪽으로만. 클리어!
아, 대건이다.
느리다, 대건이가. 클리어를.
아, 좋아.
대건아, 자신있게!
대건이 얼었습니다. 누가 녹여주십시오.
아,
대건이 얼었어.
존나 어렵다. 광목 같아.
과연 대건, 박남준 씨가 지금 대건이 쫄겠나?
달라고 해야지, 상훈아.
아, 그치. 그래도 한 명은 벗겨. 이제 줘야지. 아, 그렇지.
다음, 다음.
더 들어와, 더 들어와야 돼. 아니, 올리지 마, 들어오지.
아, 병훈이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난 저 형님이. 오이씨. 와, 사다리 걸었어. 어딨어, 공.
여기서 보면 참 주둥이로 축구하기 쉽단 말이야.
주둥이 축구가 제일 쉽죠. 패스하면, 패스가 딱 가야 되고, 슛하면 슛이 지대로 가야 돼.
도로 패스해.
와우. 진짜 가운데가 굉장히 빠르더라고. 용병 같아.
대건아, 달라고 해!
대관이 좀 어렸어 지금.
어, 거의 게으렀다, 지금.
지금, 지금 풋살화 신고 하니까 너무 어색한가 봐.
아니, 공을 달라고 못해, 계속. 나이스!
I don't fight.
더 붙어야지, 붙어야지.
우, 우, 우.
사람 잡아, 사람 잡아!
원래 저 아저씨가 미들이었는데 어느 순간 포워드 쓰네. 포워드가 없으니까.
아, 이거면 나이스!
아, 저 아저씨 등은 잘 지는데 너무 느려. 지루 같아, 지루. 힘은 좋더라, 그죠? 저 포워드, 아, 저 포워드.
진영이도
진영이 왜요?
진영이 어깨 싸움이 좋아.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잖아. 구피엠도 볼 수도 있는데.
아이, 좀 보라.
편파 판정을 하면 안 되잖아. <laughs> 해설을.
아유, 안 봐요.
<laughs>
뭐 이런 경기를 봐.
혹시 몰라. 맞다. 박, 박남정.
박남준, 아, 너무 아쉽다. 저, 저, <laughs> 민영이 형은 좀 실망하면 고개를 확 돌려.
괜찮아.
<laughs> 어, 아, 하고 딱 너무 안, 안타네.
자기 플레이에 그게 있어.
좌절 모드 금지.
끝까지. 상황이 좋아. 아, 나이스. 자신 병원
아, 상훈.
나이스.
가져가.
한 만들자!
박남정!
이 대일 해봐! 이 대일 해봐!
아, 박남정 너무 같이 들어갔다. 때려! 아, 때리지. 아, 오케이, 해줘. 안 되겠다.
<laughs>
나이스.
아, 이 대일 타이밍은 모르네.
병훈이가 약간 저번에 머리 다치고 나서 약간 쫄아 있어. 이게 부딪히는 게 좀 그런 것 같아.
아, 그냥 벗겨버리네. 와, 씨.
아, 현승.
다음, 벌려야지, 벌려야지.
아, 나이스.
됐다. 오, 잘 잡았다.
다음, 때려. 아, nice, nice.
아, 아.
병훈아, 좋아. 자신 있게.
박남준 씨가 포워드야?
현승이 형 good.
박남준 씨가 공미하지, 공미.
Top이야, top.
박남준 씨가.
근데 플레이는 이미 공미처럼 하고 있어, 지금.
박남준 씨가 공미는 얼마나.
지금 하도 다쳐서 그런가, 오다리가 됐어.
<laughs> 아니에요.
무릎을, <laughs> 원래 오다리, 아, 무릎 많이 다쳐서 그런 거 아니야?
원래, 원래 그런 거예요. 아니야.
벌려줘, 벌려줘. 되거나, 니한테도 달라고 해.
그렇지.
그럼 축구 선수 다 오다리게?
그래?
손흥민이 오다리게? 얼마나 다치었겠어.
사이드, 사이드. 그치.
자, 그렇지. 좋아. 오, 나이스.
형은,
오, Good!
진영이 good.
우와, 어우, 잘 잡았어.
좋았어. 아, 까비, 까비. 저 잡기 어려워, 저래, 진짜.
수비 좋다.
나도 살짝 오다리끼가 있는데.
수비 좋다. 그렇지.
어, 어디 갔어? 다음, 다음.
그렇지. 박남준 저거 잘해야지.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자, 병훈이 해.
한번 이제 마무리해야 돼.
병훈이 해.
마무리해야 돼.
대건이.
대건아, 슛! 슛! 와!
Shit. 오, 쉣.
빨리 사과해.
빨리 사과해.
사과해.
<laughs> 진짜 사과했어.
<laughs> 나이스. 대건이 good.
우와, 이제 와, 사다리를 막.
지구 한 바퀴 도는 듯 느낌 있어.
슛하니까 했어. 아, 슛하라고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많았어.
정훈이 뛰는 거 뛰어도 되겠는데. 와, 아, 동석이가.
가운데 달라고 해야
어, 동석이 진짜 많이 늘었어.
동섭이가 많이 집착해졌어.
어, 많이 집착했어.
자신감만 있으면 실력을 뛰어넘는다니까.
그러니까 자신감만 있으면 돼. 딱 자신감 있으면 시야가 보이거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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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건이 좋아.
예. 자, 적극적 콜해.
아, 와, 좋아.
좋아, 사이드 있게 달라고 하는 거야.
야, 오늘, 오늘,
그렇지.
자, 자, 해봐.
오케이.
오늘 동현이가 카네이션 받았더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스승의 날이라고.
구!
어, 어, 공 밟았다.
오, 오!
아, 이건 파울이 아닌데.
파울, 파울, 파울.
파울이야? 지가 밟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자신 있는 사람이 차!
아까 어?
어, 모기, 모기가 있어. 이 손톱에 모기 앉았어. 어, 이거야, 각도 잘 잡아.
뭐, 다친 거야?
이렇게 됐다, 됐다.
자, 프리킥 찬스입니다. 아, 내가 진짜 프리킥 최다 골러로서 난 차야 되는데.
어림없는 뻘. 분명히 어림없는 뻘. <laughs> 아, 박남준 씨 탈모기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멀리서 봐도 탈모가 있어.
와, 야, 야, 지금 녹, 녹음 다 되고 있어, 지금.
<laughs>
슛! 오!
와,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저래 찰 바에 말해줬을까요?
들어왔어. 와, 그냥 차지 자리도
아, 아깝습니다.
아, 그 차라고 줬는데, 씨.
좋아하는데.
됐다, 인범이 형, 인범이 형.
와, 잘했어. 역시 때리네. 버틴 스타일이라.
형이 붙어줘야지!
진짜 지루처럼 한다. 연계만. 아, 뛰어들어간 사람이 없다. 구피엠 진짜 맛있다. 가만히 서있네, 공격수들.
됐다!
와, 이야. 해봐, 해봐. 자신있게 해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병훈아, 괜찮아!
오, 안 다치게. 오, 야, 침착했어. 와.
좋았어.
나이스.
Good, 대호이.
아, 저거 뭐야.
형이 패스 정확하게 해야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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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 지켰어. 오, 이러면 거야.
야, 왜 카메라맨 갑자기 바뀐 거야, 나로?
<laughs>
야, 빨리 와.
아, 이거 재밌네, 이렇게 보니까. 와, 잘 넣는다. 와, 잘 넣었다.
와.
아, 진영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확대를 적서적세 때 해야지.
야.
병훈아, 몸 좀 풀어!
일 대 영인가요?
어.
구피엠이 골을 못 넣어요, 좀. 참.
우리도 못 넣고 있어, 지금.
에코토의 기회는 몇 개였는데, 씨.
구피엠이 골을 못 넣어. 쟤들 공격수 잃었어. 지금 공격수 빨리 섭외해야 돼.
나이스 킬. 아, 경합 안 해, 왜?
다쳐, 다쳐. 아, 아, 저런 연기는 참 좋은데, 아.
다운.
저,
아, 동현이 좋다!
다운, 다운.
그렇지. 아, 박남정.
박남정, 너무 세스.
<laughs> 박남정 씨 확대 한번 해줘야겠다. 실망하는 박남정.
병훈이 뛰어줘, 좀만! 상훈이 앞에 사람, 좋아. 됐어.
실망하는 박남정.
오케이, 역습이다.
아, 좋다.
다음, 그 다음. 아.
민영. 민영이가 끝까지!
좌절 모드 금지요.
월.
아, 동섭이!
아, 동섭이, 어우.
아, 자신감이 너무 넘쳤다.
하지만 뺏겼어.
<laughs> 줬어야 되는데 드리블 하려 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과다 자신감, 어?
됐어.
저기서 뭐, 그렇지, 저렇게 해야지.
친다.
아니지, 공을 대거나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와, 인범이 형, 와, 저 쫓아가는 거, 와, 와, 저 왜 저래?
이번이야, 나이스!
<laughs> 다쳐.
오케이. 다 찍혔어. 오케이. 퍼스트 플레이.
오케이.
아, 인범이 형 완전히 장난 아니야.
심판 콜!
와, 저, 저 구피엠의 정신적 지주.
아, 그게 아니지. 오, 발로 했다.
아,
한 명만, 한 명만!
아, 이제 아저씨 기합 준다 이제.
라인 올려야지. 센백들 뭐해?
짠.
어.
아, 와.
오.
잘 됐어, 잘 됐어.
아, 센백들 이야기를 안 해. 지금 센백 누구지?
현승이 형이랑 인범이 형.
콜을 안 해, 콜을.
콜을 잘 안 하는 사람들이
어, 콜맨 누구야? 이 쿼터.
현승이 형. 현승이 형.
뒤에서 막 잔소리 하는 사람 있어야 돼, 확실히.
빅백 컨트롤 해줘야지. <laughs> 상훈이다.
사, 상훈이가 이게 진짜 진짜 좋아.
이 쿼터에서는 안 하더라. <laughs>
<laughs> 잘하고 있으니까 안 하지 뭐.
아, 이 쿼터는 좋았어.
아, 킥 좋아.
아, 대박이다.
아, 좋았어. 기본기는 무슨. 오케이, 됐다.
됐다.
혼자 해야겠다. 절대 없다. 오,
와, 대체
됐다.
잡다, 잡다.
왜 기업이야?
아유, 페널티, 페널티.
왜, 왜?
왜 기업이야?
이게 오비야.
잘못 누른 것 같은데?
사람 불렀으니까 어쩔 수 없다. 어, 경준이 안 갔네?
어, 경기 안 갔어 아직?
아, 한 번 더 하라고 한 게 왜
와,
경준아, 형처럼 초창기에 습관을 잘 들여놔야 돼.
그런 말을 했을까? 아, 근데
축구 가면 끝까지 차고 온다는 인식을 심어줘야 돼. 중간에 온다 이런 거 하면 안 돼.
오늘 원래 두 시간이었는데, 아.
그러면은 쿼터수가 계속 줄어. 그러면 삼 쿼터만 차고 나중에 이 쿼터만 차고 나중에 못 차게 한단 말이야. 아예 그냥 새싹을 그냥.
나는 결혼 전에 세, 세 번 찼는데 결혼 후에 네 번 차고 지금 어제 이번 주 다섯 번 찼어.
이게 틀린 케이스.
<laughs> 지금 화수목 찼어 지금.
진짜 틀린 케이스.
서로 각자 놀더라.
됐다.
같이 놀아요. 뭘 각자 놀아요. 부부 항상 같이 있으니까
와.
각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거지.
찍었냐?
뭘 찍, 못 찍었어요.
방금 거 찍었어? <laughs> 뭐야, 새끼. 아이, 떠들다가.
뭘 찍어? 아, 여기 계속 찍고 있었어요.
야, 넣었으면 어쩔 뻔했어.
형 미안한데 지금 목소리 녹음돼?
어.
아 그래?
괜찮아. 우리 지금 해설이야.
괜찮아. 지금, 지금 엄청 욕했어 지금 다들.
해설이랑 캐스터야, 지금. 아, 구피엠 잘하고 있습니다.
아, 와, 압박이 너무 시, 와, 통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과연, 와, 어림없는 뻘.
아, 저 팔을 들어서 저기 안 되네. 슛할 때 그거 있지, 참.
완전 어이없는 뻘.
좋아 좋아 좋아. 앞으로만 가면.
클로즈업 시켜줘.
상훈이의 표정. 아, 상훈이 그래 멘탈 좋아요.
그래도 점유율은 구 피엠 좀 더 가져간다, 딱 봐도.
아, 뻑 좋다 우리.
확실히 공을 돌리는 팀인데.
아니야, 아니야, 대건아. 내가 뒤에 있으면 어떡해.
됐어, 됐어. 됐어, 없잖아 이제.
자, 저 아저씨 진짜 아쉽다.
아, 좋아. 이번엔 나이스지.
저 아저씨 엄청 잘했는데 <laughs> 옛날에. 나처럼 한다.
진영이 백스 되게 좋다.
킥이 기가 막혀. 윙백에서 윙 발목이면 좋은 것 같아. 봐봐, 와.
나이스 킥. 어야, 하프 넘어간다, 야.
우리, 우리 터미네이터 아저씨 화났다. 안 풀리니까.
아, 상훈 좋다.
다음, 찬스 우리가 많아.
찬스
어, 민영이 형.
아니, 아니, 아니야. 발라치 마. 오, 위험해.
빨라.
민영이. 과격하게 해도 한번 뺏기면.
저기 아까 저기 아까 내 그 신경전 좀 있다.
아, 있네.
저기서 좀 차분하게 하면 진짜 프로인데.
대건아!
아, 나이스. 툭! 아유! 받아주러 와!
좀 길었다. 아, 야, 라인 잘못 잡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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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간다!
차였어, 차였어, 차였어. 반치, 반치.
어, 갑자기 괜찮다. 팀 교체요?
아, 뭐.
교체?
아니야.
오케이.
교체가 극약 처방이야, 진짜 극약 처방.
어, 교체요?
교체하면 갑자기 벌떡 일어나.
<laughs>
교체하기 싫어가지고.
<laughs>
경준이 넘어질 때도 교체하면, 어, 넣어, 넣어.
굉장히
아까 피케이 어시는 경준이 하나 해준 거지.
여, 연기가 부쩍 늘었어.
그러니까 연기력이 장난 아닌데.
태영이 형, 오.
어어어, 조심, 조심!
오, 아프겠다. 어, 우리 애 아빠. 애 아빠 힘내요.
교체해야겠다, 저거는.
저 교체각이다.
교체?
아니야.
애 아빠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일어났어. 교체 얘기 듣고 일어났어.
태영이도 연기 잘해.
<laughs>
그 넘어지는 거 약간 파울 유도 잘 잘하고.
누가 제일 연기를 못할까요? 뚜두.
대건아, 사이드 달라고 해. 머리 있다고.
어, 어, 나이스.
아, 좋아.
예. 아, 너무 생각했다.
와.
좋았어. 생각이 많았다.
아니, 자꾸 천, 차분히 해야 되는데.
어, 괜찮아.
급했어, 급해.
그렇지, 빨리 각 잡아주고, 빨리 주고.
정훈은 정훈이 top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
바꾼 것 같은데?
드리블러기 때문이지.
아니야 아니야.
와우, 됐다, 됐다.
파울.
좋아. 아 뒤에 있는데 하지 왜?
아니, 아니, 못 쫓아가. 상훈이 살짝 급해.
정훈아, 너 top이야.
아리만는 뭐.
다 존나 재미없거든 지금.
그지? 공이 안 오거든.
<laughs> 공이 안 오니까.
그러니까 슬슬 내려오게 되는 거야.
쟤는 몰고 가야 되는데. 야, 야, 우리 찬스 얼마나 많아.
어.
때려!
됐다.
아, 때려!
왜 나 같은 스트라이커가 없어서 그래. 아, 뛰어들어가는 스트라이커가 있어야지.
어쩔 수 없고 내가 top으로 가야 되나.
현철이 형은 저런 거 그냥 막 때리는데.
그럼 막 그냥 뒤도 안 보고 때리지.
뒤도 한번 때렸어.
주변아.
됐다.
아하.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해.
어?
반치 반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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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래. 심판 불렀으니까.
그걸 보네.
아, 완벽한 수비였는데.
연기자. 축구계 연기자. <laughs> 시장님.
아 여기서 하나 노릴 주는데.
와, 아직 피케이 일 대 영 끝이야?
야,
자 저기 보고.
다시 벌려고! 되거나 벌려!
진짜 공격 안 된다. 구피엠. 큰일 났다, 쟤들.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가운데 없다! 가운데! 가운데!
계산이 빨라.
야, 차분하게, 어우.
아하, good, good.
아 좋은 시도했는데. 좋은 시도 좋은 시도.
아,
좋다. Man change! Marking change!
아 동현이 나이스.
저 지금 구피엠 아저씨 육십 대가 둘이에요.
노련미로 하는 거야. 그냥 미들은 괜찮아, 이거.
어.
뒤에는 우리가 훨씬 많은데.
잘해, 근데.
마무리가 안 돼.
젊은 사람들하고 육십 대인가? 오십 대인가? 어, 오십 대겠다.
육십 대가 어딨냐, 여기.
오, 오십 대.
<laughs> 육십 대가 어딨어.
좋아요.
아, 한 명만, 한 명만.
자 대건이 뒤에 살아봐.
대건이. 오케이.
패스미스.
벌리고, 벌리고.
와 현석이 형 조율.
저거 왜 다, 그게 한 번에 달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만들어 가보지. 아.
사이즈 거쳐봐야지.
아니, 이거 만들어 가야 되는데 자꾸 왜 한 번에 달라 그래. 한 번에 안 줘도 돼, 센터백이, 저거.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라인 올려!
아, 저 아저씨가 빨라. 와, 선수 같아, 저. 딱 봐도, 씨.
오케이.
움직임이.
지금 상훈이가 top으로 옮긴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제 정훈이 바꾼 거 같지?
무언의, 무언의 교체.
어 그런 거 같아.
정훈이가 지금 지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있어.
아니야, 저도 차는 거 잘하는데.
같이 압박해야 된다. 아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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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와, 인범이 형, 와. <laughs>
너무 이상한데.
다 찍혔어.
얘 좀 찍어줘라.
찍어줬어요.
재원이, 재원이도 왜 이렇게 잘해?
역시, 어, 카메라는 또,
저번에 진짜 잘했는데.
어디인지 알고 딱 여기 와갖고 들이, 오, 뭐야.
헤헤헤 하는데 왜 우리는 아무도 안 안 붙어?
아, 왜 안 붙어?
와.
와, 압박을 안 하네.
아, 재원이 나이스!
와, 대건수, 와.
라인 올려! 아, 선택 커들 안 해줘. 사이드! 사이드!
와, 좋아, 저거.
사이드!
아, 왜 다시 들어가냐고, 와. 저게 많이 차야 돼, 진짜. 나도 이해된다, 저거.
보이지?
진짜.
근데 어차피 절로 주지도 못해, 킥이 안 돼서.
<laughs> 미리 뒤로. 아, 와, 씨, 와, 예사롭지 않다, 저 아저씨.
되거나 사람 잡아야지, 되거나 사람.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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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똥싸.
네, 자, 일단 이 쿼터 종료입니다.
이, 그 뭐냐, 이 쿼터 종료입니다. 박수 한번 이렇게 쳐줘야 돼, 또. 어디서 본.
빨간 거 누르면 돼.